최고의 포켓 액션캠은? 여행을 바꿔줄 최강 액션캠과 드론 추천. 이 DJI 오즈모 포켓 3 크리에이터 콤보 액션캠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브이로그를 자주 찍는데 아니 이렇게 작고 가벼운 카메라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많은 분들이 큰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번거로워서 포기하셨잖아요. 그런데 이 액션캠이 진짜 대박인 게 무게도 가볍고 한 손에 쏙 들어오는데 4K 화질로 촬영까지 가능해요. 더 놀라운 건 짐벌 기능 덕분에 움직이면서도 흔들림 없이 부드러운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여기에 무선 마이크와 미니 삼각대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바로 촬영 시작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이 액션캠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여러분, 이 DJI Neo 플라이 모어 콤보 RC 드론이 요즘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드론에 관심이 많아서 찾아봤는데 아니 입문자용으로 딱이라는 드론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드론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조종하다 보면 어렵고 복잡해서 포기하기 쉽잖아요. 근데 이 드론은 진짜 대박인 게 조종 범위가 무려 7km나 되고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어 고화질 영상 촬영도 가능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와이파이 기능까지 있어서 핸드폰과 쉽게 연결할 수 있고 자동으로 얼굴 인식까지 가능하대요. 특히 아이들이랑 술래잡기 하듯 뛰어놀 수 있다니 너무 신기하죠. 진짜 이 드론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DJI 오즈모 액션 5 프로 어드벤처 콤보 액션캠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브이로그를 좋아하는데 아니 4K UHD 해상도의 액션캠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일반 액션캠 쓰다 보면 화질도 아쉽고 손떨림도 심한데 이 제품은 진짜 대박인 게 방수도 20m까지 가능하고 손떨림 보정까지 완벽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배터리가 3개나 포함되어 있어서 장시간 촬영에도 문제없고 와이파이 연결로 영상 전송도 편리하다는 거예요. 구성품도 보호 프레임부터 다양한 마운트까지 알차게 들어있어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이 액션캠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